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자리에 나오셔서 함께 예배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께 말씀 충만하시고 성령 충만하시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어, 본문 이십오 편은 어, 다윗의 시라는 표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히브리어 알파벳 순서로 시작되는 답관체 형식으로 쓰여진 아홉 개의 시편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애가로 분류되기도 하지만 특정 시기 혹은 특정 상황에 쓰여진 기도는 아니고 칠 절에 젊은 시절의 죄와 허물을 언급하는 것으로 볼 때 노년에 지어진 시로 보기도 합니다. 이런 이십오 편은 하나님의 부재가 주는 고통, 개인의 죄, 하나님의 교훈과 가르침을 구하고 하나님의 간섭을 구하는 등 다양한 주제를 담고 있죠. 그리고 이 다양한 주제들은 우리 인생 중에 겪는 다양한 상황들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도-, 다윗은 노년에 자신의 인생을 회상하며 주의 은혜를 구하는 오늘 본문 이십오 편을 쓰지 않았나 생각되는 것이죠. 그래서인지 이십오 편을 정리하려는 여러 시도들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일목요연한 분류 및 정리는 잘 이루어지지 않고 여러 학자들이 이것을 명확하게 정리하고자 하는 시도에도 불구하고 일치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단서를 많이 달아놓습니다. 그만큼, 어, 엄정하게 분류하기는 힘든 고충이 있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이 이십오 편을 관통하는 한 가지 주제만은 확실하게 모두가 동의하는데 그것은 헤세드인 것이죠. 다윗은 모든 상황 속에서 이런 모든 다양한 주제와 다양한 상황들에 대한 고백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것에 기반한 것은 헤세드, 즉 하나님의 언약에 기반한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과 사랑을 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하죠. 여호와여, 나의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나이다. 여기서 우러러 본다라는 단어는 기다린다라고도 번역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새 번역은 주를 기다린다라고 번역하였습니다. 이것은 입술로만 올려드리는 기도가 아니라 자, 다윗이 자신의 영혼을 하나님께 맡기고 혹은 바치고 응답을 기다린다는 그런 기도인 것이죠. 또 삼 절에서는 주를 바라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지 않는다 하였고 오 절에서는 내가 종일 주를 기다린다고 합니다. 이십일 절에서는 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라고 간구하고 있죠. 일 절과 삼 절, 오 절, 이십일 절에서 다윗은 한결같이 기다리고 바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근거는 자신 기-, 다윗이 기다리고 바라는 근거는 하나님의 언약을 믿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절에서 부끄럽지 않게 하시고 삼 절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려니와 이십 절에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라는 이런 모든 간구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걸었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절대 외면하지 않으신다라는 다윗의 믿음을 고백하는 것이죠. 그렇게 이 절에서는 흔들리지만 삼 절에서는 확신합니다. 흔들리더라도 언약을 믿음으로 믿음이 회복되는 것을 이 짧은 시에서 보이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은 다윗이 가진 막연한 기대가 아닌 확신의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흔히 사람들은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믿음에 대해서 오해하는 것은 막연한 낙관주의와 확신에 근거한 하나님을 신뢰하는 태도를 구분하지 못하는 것에 있습니다. 막연한 낙관주의는 잘 될 거야, 내가 바라는 것이 결국 이루어질 거야 라는 것이죠. 물론 이런 태도가 흔히 비슷해 보일 수는 있지만 이런 막연한 낙관주의는 믿음과는 다른 것이죠. 믿음이란, 신앙은 하나님의 성품에 대한 신뢰입니다. 즉 우리가 신뢰하는 하나님의 말씀과 언약에 대한 믿음인 것이죠. 그리고 이런 신뢰가 성도의 전생에 걸쳐서 경험하게 되는 하나님에 대한 인간의 반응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 성도는 자신이 언약 안에 있음과 반드시 언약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성도의 기도는 언약에 근거하여 언약적인 사랑을 구하는 것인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때로는 우리의 당하는 환난과 수많은 고난들로 인해서 넘어지기도 하고 이리저리 요동치지만 언약에 근거하여서 언약적인 사랑을 구하면서 우리의 평안을, 마음을 회복하는 것이죠. 사 절과 오 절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소서. 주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종일 주를 기다리나이다. 아멘. 다윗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구하고 있지 않습니다. 많은 이들이 하나님께 구할 때 자신이 원하는 것을 구하죠. 그런데 다윗은 주의 도를 보여주시고 주의 길을 가르쳐 주시며 주의 진리로 지도하시고 교훈해 주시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해주시면 그 길, 그 진리를 따라 행하겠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성도의 순종이고 성도가 해야 하는 기도이며 더 나아가 자기 부인인 것이죠. 인간이라면 당연히 자신이 원하는 바가 있습니다. 마음의 소원, 기도의 제목, 우리들이 이루어지길 바라는 간절한 기대가 있죠. 그런데 그것을 부인하고 내 기대, 내 소망, 내 의지가 아니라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주의 길, 주의 진리에 순종하는 것이 바로 자기 부인이며 성도의 순종인 것이죠.
이 자기 부인의 궁극적인 모습을 보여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우리는 고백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우리 주님께서도 십자가를 지기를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물론 기뻐하셨죠, 궁극적으로는. 그러나 그것을 감당하기에 너무나 고통스러울 것을 아시기에 이 잔을 옮겨달라고 간구하셨습니다. 그렇지만 마음에는 그것을 피하고 싶은 두려움과 고통에 대한 고통을 아시기에 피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였지만, 그러나 자신의 원하는 바가 아닌 부인, 자신이 원하는 바를 부인하고 자신의 육신이 원하는 바를 부인하시고 하나님의 길, 하나님 아버지의 그 진리, 그 섭리에 순종하는 것을 감당하신 것이죠. 그럼으로써 바로 이렇게 자신을 부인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바로 성도의 순종이며 믿음인 것을 그 모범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날마다 성도에 합당한 기도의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의 자세를 가지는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존 파이퍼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 존 파이퍼라는 분이 어, 이런 자기 부인에 관련된 글을 쓰셨는데 암투병을 하셨어요. 이분이 암투병 중에 암을 낭비하지 마세요라는 책을 쓰셨습니다. 그 책에서 이런 말을 남기시는 것이죠. 성도는 고난을 통해 이 자세를 배워야 한다. 자기 부인하고 진리에 순종하는 자세를 배워야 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고난은 우연이나 저주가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만약 고난 중에 드리는 기도가 여전히 나의 길과 나의 뜻에 머물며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거나 혹은 알고도 순복하지 못하고 있다면 우리는 고난을 주시는 하나님의 의도를 여전히 모르며 고난을 낭비하는 것이라고 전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는 이유가 있으니 그 고난을 낭비하지 말고 고난을 통하여서 분명한 하나님의 뜻을 깨달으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라고 전한 것입니다. 고난 속에서 우리는 낮아지고 겸손해져서 자기 부인과 참된 순종을 배우며 그리스도를 더 닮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 고난에 대해 유익을 알았던 시편 백십구 편 기자는 고난을 당하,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라고 고백하는 것을 우리는 보는 것이죠. 또 구 절과 십 절입니다. 온유한 자는 자를 정의로 지도하시며 온유한 자에게 그의 도를 가르치시리로다. 여호와의 모든 길은 그의 언약과 증거를 지키는 자에게 인자와 진리로다. 아멘.
보통 하나님에 대해 잘 깨닫지 못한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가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아서라고 합니다. 우리의 시선과 생각이 온통 다른 곳을 향하고 있으니 보여주셔도 보지 못하고 말씀하셔도 못 듣는다는 것이죠. 정말 무엇인가 가르쳐주고 옆에서 해도 머릿속으로 딴 생각을 하고 있고 혹은 다른 것을 바라보고 다른 것에 집중하고 있으면 아무리 옆에서 들려줘도 듣지 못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알려주어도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죠. 반대로 겸손하여 하나님의 언약과 증거를 지키는 자는 언제나 은혜를 받고 하나님께서 그를 지도해 주시며 교훈해 주신다라고 다윗은 고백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의 지도를 받는 자가, 하나님께 교훈을 받는 자가 바로 온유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십이 절에서도 동일하게 고백하는 것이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누구냐? 그가 택할 길을 그에게 가르치시리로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와 순종은 별개의 덕목이 아니라 같이 가는 것이고, 이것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도하심을 받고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그 은혜를 받게 된다라는 것이죠. 또 십삼 절과 십사 절은 그의 영혼은 평안히 살고 그의 자손은 땅을 상속하리로다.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으며 그의 언약을 그들에게 보이시리로다 라고 고백합니다. 온유하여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을 깨닫게 되고 은혜를 받고 지도해 주실 뿐 아니라 영혼의 평안을 얻고 땅을 상속받게 된다라는 것이죠. 사실 어, 하나님과 친밀하게 된다라는 것이 사실 율법으로 말씀으로만 하나님을 접하면 잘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에서 가장 엄위하시고 가장 공의로우시고 가장 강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누구나 두려워해야 할 대상이 바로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을 경외하면 오늘 다윗은 하나님께서 친밀하심이 있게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으며, 여기서 친밀함은, 하나님과의 친밀함은 우리가 하나님을 친밀하게 느끼는 어떤 감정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친밀하게 여겨주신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우리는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우리를 친밀하게 여겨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른 것을 두려워하지 않게 된다는 것이죠. 나를 주장하지 않고 나를 내세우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싶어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친밀하게 여겨주심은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두려워, 이 세상의 다른 것들이 두려워지지 않게 되는 것이죠. 이 세상에 가장 강하시고 가장 두려우신 분이 나를 친밀하게 여겨주시는데, 나를 귀하게 여겨주시는데 어떤 것이 두렵겠습니까? 두렵지 않게 되는 것이죠. 이런 은혜를 깨달은 다윗은 긍휼과 인자하심, 즉 헤세드를 구하고 있습니다. 육 절에 여호와여 주의 긍휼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부터 있었사오니 주여 이것들을 기억하옵소서.
이것들을 기억하옵소서. 무엇을 기억해달라는 것입니까? 긍휼과 인자, 즉 헤세드를 기억해달라는 것입니다. 왜요? 이어지는 칠 절에 여호와여 내 젊은 시절의 죄와 허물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주께서 나를 기억하시되 주의 선하심으로 하옵소서라고 구하는 것이죠. 다윗은 지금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구하면서 왜 구하는가? 바로 자신의 젊은 시절의 죄와 허물들을 기억하기 때문인 것이죠. 사실 죄와 허물이 우리가 주님을 뵙고 그 주님의 십자가와 함께 못 박혔고 주님께서 그 모든 죄를 전가하심으로써, 하나님께 전가하심으로써 우리는 깨끗하게 되었음을 믿습니다. 그렇지만 죄라는 것이 그렇죠. 우리들이 살아가다 보면 우리가 과거에 죄를 지었던 것이 생각나며 후회합니다. 내가 그때 그렇지 않았더라면, 하나님 앞에 더 순종하였더라면, 내가 하나님 앞에 더 충성할 수 있었을 텐데, 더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었을 텐데, 좀 더 빨리 하나님을 깨달았어야 했는데, 그런 수많은 허물들이, 죄와 허물들이 우리에게 나타 되새겨지고 또 그것으로 인하여 괴롭습니다. 다윗 또한 그런 경험을 하였다는 것이죠. 칠 절뿐만 아니라 십일 절과 십팔 절에서도 다윗은 반복해서 자기의 죄를 언급합니다. 이것은 다윗이 마음속에서 과거의 죄가 끊임없이 생각나며 그를 괴롭게 하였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렇기에 다윗은 자신의 죄가 생각날 때마다, 자신의 허물과 자신의 연약함이 생각날 때마다 더욱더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구하고 또 그 인자하심을 되새기고 있는 것입니다. 죄에 매몰되지 않고 죄를 묵상하다가 잠식되지 않고 제, 우리 주의 인자하심을 되새기며 묵상함으로 떨쳐버리는 것이죠. 어떤 목사님께서 죄를 묵상하면, 죄를, 자신의 죄를 묵상하고 자신의 고난을 묵상하면 그것에 매몰되어서 결국 넘어진다라는 말 표현을 하신 적이 있는데 그것이 참 그러한 것 같습니다. 우리는 연약하여서 다윗도 그러한 경험을 하였듯이 우리는 우리의 실수와 우리의 허물을 끊임없이 되새기기 쉬운 사람들이죠. 우리들이 그런 존재일 뿐만 아니라 사탄도 우리에게 끊임없이 그것을 되새겨줍니다. 너가 이렇게 연약하였는데, 이런 허물이 있는데, 이런 죄를 지었는데 네가 하나님 앞에 설 자격이 있느냐? 너가 하나님께 감히 기도할 수 있느냐? 라고 우리의 허물과 우리의 죄를 날마다 고발하죠. 그때 성도의 자세는 어떠해야 하는가? 다윗이 보여줬던 모범이 있는 것이죠. 자신의 죄에 매몰되는 것이 아니라 그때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의 죄와 허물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기억해 주세요. 나를 주의 선하심으로 인도해 주세요.
간절히 바라기는 이 자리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날마다 주님의 인자하심을 되새기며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평강을 누리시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육 절에서 이십이 절은 다윗의 마지막 간구인 것이죠. 앞서 말씀드렸듯 여기서 간구하는 것들은 다윗이 한순간이 아닌 평생에 걸쳐 겪어온 일들입니다. 다윗은 십육 절에서는 외롭고 괴로움을, 십칠 절에서는 마음의 근심과 고난, 십팔 절에서는 곤고와 환난, 십구 절에서는 수많은 원수들에 대해서, 이십 절에서는 수치를 언급합니다. 우리가 인생 속에서 누구나 겪는 고난들이죠. 우리는 살면서 외롭고 괴로운 순간이 있으며 또 근심과 고난이 있고 또 곤고와 환난도 있고 또 원수들 같은 관계들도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수치를 당하기도 하죠. 그리고 그 모든 일들은 우리를 고통스럽게 합니다. 그리고 이런 고통을 겪으면 겪을수록, 이런 고난을 겪으면 겪을수록 우리들의 인간들은 그렇게 말하죠. 이런 고난 때문에 인생은 닳고 닳아서 무감각해지고 황무해진다고도 하죠. 그래서 어른이 되면 어른이 될수록, 인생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점점 더 덤덤해진다라고도 말합니다. 근데 다윗은 그렇게 고백하고 있지 않은 것이죠. 다윗은 이런 고난들 때문에, 자신이 겪고 있는 이런 고난들과 고통스러운 일, 경험들 때문에 자신의 인생이 닳고 자신의 마음이 마모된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하신 하나님께 이끌려 왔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오늘 다른 시편에서 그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언제나 선하신 하나님, 선한 목자 되어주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감격하며 기쁨의 노래를 부르며 나아왔음을 우리는 지나간 시편들을 통해서 보아왔죠. 그리고 오늘 본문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서도 동일하게 선포하며 고백합니다. 우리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을 우리 한번 합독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우리 합독합시다. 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 하나님이여 이스라엘을 그 모든 환난에서 속량하소서. 아멘. 다윗은 자신을 보호해 주시기를 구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다윗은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며 자신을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을 께 감사하고 또 되새기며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이 자비, 인자, 헤세드를 계속해서 자신에게 베풀어 주시기를 구하여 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자신을 위한 그 고백 구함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한 기도로 확장되고 있는 것이죠. 자신의 고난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고난으로 그의 시선과 고백과 간구가 옮겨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그의 기도의 지경이 넓어지는 것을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것은 우리가 기도하는 원리를 보게 되는 것이죠. 사실 우리는 막연히 우리는 중보하고 우리의 기도가 우리 나의 나 개인의 기도로 좁아져서는 안 된다는 것을 머리로는 잘 알고 있습니다. 배워왔으니까요. 근데 막상 기도하다 보면 대부분 나를 위한 기도가 우리의 기도의 많은 부분을 할애, 할애하게 되는 경우가 많지요. 왜 그렇게 되는가 하니 바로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기도가 확장되는 것은 우리의 의지로, 우리의 노력과 수고로, 우리가 어떤 지식으로 확장되어서 아, 내 기도가 나만 기도하면 안 되겠구나. 내 이웃과 형제 자매들을 위해서, 또 조국 교회를 위해서, 온 세상에 있는 모든 형제 자매들을 위해서, 혹은 온 인류를 위해서 기도해야겠구나라고 생각해서 확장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게 확장, 우리의 기도 확장되는 것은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다는 것이 깊이 고백되어질 때, 그래서 다윗이 고백하셨듯이 하나님께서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셨던 것이 인정이 되고 앞으로도 보호해 주시기를 구할 수 있게 될 때 그 우리의 기도가 확장되는 것이죠. 간절히 바라기는 이 자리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이러한 기도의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십오 편을 통해서 우리는 다윗이 깨닫고 누렸던 헤세드를 깊이 인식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다윗이 그러하였듯이 날마다 우리는 헤세드를 구하며 주의 인자를 구하며 이것을 깨닫고 누려야 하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말씀을 신뢰하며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말씀을 읽는 행위에 어떤 주술적인 행위가 있어서가 아닙니다. 능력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말씀을 읽고 또 말씀을 기억하며 말씀을 되새기며 말씀에 우리를 비추어 보며 그 말씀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뜻을 되새기고 순종하며 신뢰하는 과정을 겪고 있는 것이죠. 언젠가 우리는 날마다 자신에게 복음을 전해야 한다라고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날마다 말씀을 신뢰하고 순종할 때 우리는 그 신뢰를 통하여서, 그 순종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깨닫고 구해야 하는 이 헤세드가 바로 우리가 날마다 되새기며 우리 스스로에게 전해야 할 복음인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헤세드, 이 선하심으로 인자하심으로 우리를 지도하시고 이끄시고 또 지켜주신다는 것을 믿지 못한다면 그것을 우리가 그것을 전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렇기에 우리는 날마다 우리 스스로에게 우리를 지켜주시고 나를 지키시고 지도하시며 이끌어주시는 하나님을 날마다 우리 스스로에게 선포하며 우리의 믿음의 믿음이 고백의 고백이 더하여져 가는 그런 확신 있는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양 한 곡 같이 부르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라는 찬양인데요. 우리 가사 생각하면서 우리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있어서 진리로 우릴 거룩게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있어서 진리로 우릴 거룩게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합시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아버지의 말씀에 힘이 있고 능력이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사랑이 있음을 믿습니다. 이 말씀을 믿고 신뢰하며 이 말씀을 따라 살아가기를, 이 말씀을 경외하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니 주여, 날마다 우리에게 말씀을 가르쳐 주시옵소서. 말씀을 되새겨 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들이 날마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친밀히 여겨주시는 그 은혜를 누리게 하여 달라고 이 시간 말씀의 은혜, 또 예배의 은혜, 더 나아가 날마다 우리에게 선포되어지는 그 말씀의 복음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달라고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기도 합시다. 주여, 사랑하는 그래 봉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나와 주의 말씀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이 주의 말씀을 날마다 가까이하며 살아간다고 생각하며 살아갔지만 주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되새겨보니 혹시 이 말씀을 대하여 우리들이 그저 의무로 혹은 주술적인 그런 어떤 능력을 기대하며 읽고 있지는 않았습니까? 주 하나님 아버지, 인간적인 기대와 인간적인 소망, 주 하나님 아버지, 나의 욕심, 나의 기대, 이런 것으로 가득 채워져 있지 않은지 돌아봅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오늘 다윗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서는 그 황혼에서 주 하나님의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며 고백하기를 하나님의 그 인자, 그 헤세드로 인하여 내가 지금까지 왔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내 고비 고비마다 내가 돌아보고 돌아보며 후회스러운 그 죄악의 순간들, 나의 죄와 허물들이 생각나는데 그때에도 하나님께서 그 인자하심으로 나를 인도하셨듯이 앞으로도 인자로 인도하여 달라고 간구하며 그의 전 세계를 인도하실 것이고 주님을 주관하신 선하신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 그 헤세드를 노래하고 찬양하고 고백하며 간구하는 것을 봅니다. 또 하나님 아버지, 그것을 신뢰하였을 때, 전혀 그것을 깨달음이 극에 달하였을 때 그의 기도가 확장되며 나를, 나를 위한 기도에서 하나님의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기도로 확장되어지며 이 은혜를 모든 주의 백성들이 함께 누리기를 구하는 주 하나님 아버지 그 믿음의 확장을 또한 우리가 봅니다. 주여, 이를 통하여 우리들이 나아가야 하는 바를 깨닫사오니 주여 아버지, 날마다 이 말씀 앞에서 하나님의 아버지의 말씀을 주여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받아들이며 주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날마다 읽고 순종하고 주님을 예배하며 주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신뢰하며 나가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하나님 아버지를 신뢰함으로 주 아버지께서 주시는 그 놀라운 내 헤세드가 주 하나님 우리를 친밀하게 여기시는 그 놀라운 은혜가 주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충만케 하여 주시고 그래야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로 인하여 주여 결단코 흔들리지 않는 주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우리 안에 충만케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저희들 불러주시사 주님 앞에 나와 주의 은혜를 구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다윗의 고백을 통하여서 우리를 돌아봅니다. 하나님, 우리도 다 경험하였던 바고 알던 바지지만 우리가 때로는 우리의 인생에, 우리의 상황에 급박한 현실에 쫓겨서 잊고 있었던 것들이 있진 않았나 돌아보게 됩니다. 말씀을 날마다 가까이 한다고 생각했지만 혹시 의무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을 향한 사모함이 아니라 정말 그저 행위로만 하고 있지는 않았는지, 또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 말씀에 담겨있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순종하기보다는 나에게 하나님의 그 은혜, 그 복음을 날마다 나에게 선포하기보다는 이것을 통하여서 그저 어떤 하나님 앞에 행위를 쌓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며 다시 한번 우리를 되새겨오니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 말씀을 통하여 가르쳐 주신 은혜가 우리 안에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다윗이 날마다 주님 앞에서 그 선하심으로 따라서 주님의 그 베푸신 헤세드를 따라서 살아왔듯이, 그리고 그것을 고백하며 그렇게 살아왔으니 앞으로도 살아가게 해달라고 간구하였듯이, 우리들 동안 말씀을 통하여서 날마다 우리를 이끌어와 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선하심, 그 인자하심, 주 하나님의 그 헤세드를 고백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고, 그 고백을 우리 안에 더욱더 되새김으로 우리 하나님을 향한, 말씀을 향한 우리의 신뢰가 더하여지게 하시고, 그래요 고백에 고백이 더하여짐으로 우리의 인생이 주님께서 주시는 큰 은혜, 절대 평강, 주님께서 우리와 친밀히 우리를 친밀히 여겨주심으로 누리게 되는 그 평안을 온전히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은혜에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